찍고 있어.
타나토스, 캐로, 미미레, 윙코, 피닉스, 에반, 옥타, 알타, 요타.
엄마 나 이거 아까 전에 옮겼어. 그냥 엄마.
왜 아빠한테는 안, 아무것도 안 하냐?
자, 이건 뭐게?
아빠는 잘 못 들었어.
이거는 준비물. 이거 알지요, 친구? 이거 준비물.
준비물은 이, 이 장난감은 뭐냐면 레고예요, 레고. 일단 저 얼굴 보여줄게요.
이건 이거 닌자고, 이거 닌자고 내고, 이건 메카니멀이에요.
이제 얼굴을 잘 볼 수 있겠죠?
살짝 흔들면은 그 연두부 안에서 퍼지거든요. 떠드시면 됩니다.
어, 메카니멀 뭐라고, 뭐라고 했지?
메카니멀.
번개, 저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 나의 힘에 가도록 꺾어치 끄끄 자,
까까키가 주사 미니 특공대 미니 특공대 동해물과 백두산이
이거는 저 높, 아, 그것 때문에 나 못하겠어, 말. 아, 나 못해, 말 못하겠어.
뚜루뚜뚜뚜루뚜뚜루.
메카니멀 노래는, 메카니멀 노래는 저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 나의 힘의 카드로 빠빠빠빠 우리 동시에 너의 모습.
그건 이 절이잖아, 이 절. 최고 이 절이잖아, 이 절. 빨리 메카니멀 갖고 놀아줍시다.
네? 이건 닌자고인데 내가 쏟아서,
왜 쏟았어요?
아니 이걸 쏟아야 내가 이걸 찾을 수 있잖아.
왜? 근데 뭘 찾을 거예요?
못 찾으려면 이거 이거 찾아야 돼. 자, 이렇게 되죠?
한번 멀리 찍어줄게요. 네? 잘, 잘 보입니다.
자, 이거 알죠?
네, 알, 알아요.
조, 조금 조금 앞으로 오세요.
그거.
더, 더, 더.
아니, 그래도 엄청 잘 보여.
자, 이거는 새로운 거. 이건, 이건 한 개 있고. 자, 이게 뭐게요? 스파게티. 스파게티예요. 스파게티. 스파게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건 왜 쓴 거예요? 불이야.
뭐야?
이거 뭐예요? 저건 불이고 이거는 뭘게요? 뾰족한 거고.
음... 음... 그러면 찍도록 하겠습니다. 미안.